지금까지 배운 걸 총정리해 볼게요. 프린트 배웠죠? 변수 배웠습니다. 조건문 배웠고요. 조건문에는 if, elif, else 이렇게 세 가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복문 배웠는데, 자, 반복문 중에서도 while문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좀 끼면은 다중 조건문도 했었고요. 반복문에서도 다중 반복문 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말 그대로 if문 안에 if문 넣는 거고 while문 안에 while문 넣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지금 우리가 빠르게 배워봤는데 이제 우리가 또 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함수입니다. 함수. 함수. 함수에는 크게 매개 변수라는 개념이 있고요. 그 다음 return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거를 좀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가장 먼저 함수를 왜 쓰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스토리를 잘 이해하시면 좋아요. 자, 제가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A이고, 아, 자, 아니다. 제가 A라는 아이티 회사에 취업을 했습니다. 회사에 취업을 했어요. A라는 아이티 회사. 그리고 월 천만 원을 받습니다. 많이 받죠? 근데 제가 하는 일이 뭐냐면 일부터 십까지 출력을 하는 거예요. 뭘로? 파이썬으로. 자, 이게 근무 시간은 여덟 시간이고 이런 요청들이 하루에 되게 간헐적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얼마 없네 하고서 저는 맨 처음에 어떻게 일을 했냐면 이 정도쯤이야 라고 해서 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요렇게 요렇게 썼습니다. 누가 저한테 이런 요청을 주잖아요. 그럼 저는 얘를 반복해서, 아, 복사해서 붙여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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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계속 썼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시나리오 이해되실까요? 좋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일, 이 개월 차 때는 이렇게 잘 버텼어요. 일, 이 개월 차 때는 이런 요청이 네, 하루에 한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뭐 이거 출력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월급을 이렇게까지 많이 주는데 못할 일이 없죠? 그쵸? 근데 자, 제가 조금씩 회사에 적응하면서 이 개월 차쯤에는 이 요청이 서른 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이때까지도 할만해요. 자, 오 개월 차 때는 얘가 백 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이걸 몇 번 해야 된다? 백 번 해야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게 정해져 있죠? 그쵸? 자, 요거를 제 작업 페이지라고 해볼게요. 지금 일부터 십까지라는, 아, 십까지 출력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왔고, 요렇게 들어올 때마다 복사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칠 개월 차 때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날에는 일부터 십까지가 아니라 일부터 십일까지, 또 어떤 날에는 일부터 십이까지 출력을 해달래요. 이게. 자, 제가 어, 오늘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주세요 라고 해서 일부터 십까지 출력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근데 누군가가 어, 일부터 십까지 말고 일부터 십일까지 출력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희가 몇 번 바꿔야 되죠? 자, 일, 칠 개월 차 때는 한 이백 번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열심히 일부터 십까지 출력을 해놨는데 십일까지 출력해달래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또 십일을 추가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백 번 해야 됩니다. 근데 또 다시 어, 십일까지 말고 십이까지 출력해주세요 하면은 또 이거 이백 번 다시 추가해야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더 이상 컨트롤 C, 컨트롤 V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제 요거를 단순히 반복해서 출력하는 게 아니라 함수로 정의를 할 겁니다. def라고요. def는 define. 자, define은 정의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들을 함수를 만들어서 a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 함수 안쪽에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두 칸 띄우는 게 지금 어떤 의미인지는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여쓰기를 하게 되면은 얘네들은 단순히 출력되는 게 아니라 얘한테 종속되게 됩니다. 자, 지금 제가 A에 일부터 십까지 출력하는 거를 만들어 놨죠? 그러면 이제 뭐가 가능해지냐? 자, 제가 define에서 함수를 하나 정의했습니다. 함수의 이름은 a고요. 이렇게 정의를 해놨을 때 좋은 점은 누군가가 저한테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줘 라고 하면은 저는 뭐만 하면 된다? a만 호출해주면 끝납니다. 얘가 지금 뭐냐면요. 함수 이름 중에서 a라는 이름을 가진 그런 함수를 실행해라 라고 한 거예요. 이걸 함수 호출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이 파이썬이 a라는 함수를 찾아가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안쪽을 쭉 한번 실행해 줍니다. 그럼 일부터 십까지가 나오는 거죠. 자, 제가 이거를 다섯 번 하면 일부터 십까지 몇 번 나온다? 몇 번 나올까요? 자, 지금 다섯 번 실행했죠? 몇 번 나올까요? 일부터 십까지. 자, 함수 실행하면은 일부터 십까지가 한 번 나옵니다. 근데 이거를 다섯 번 하면 몇 번 나올까요? 다섯 번 나오겠죠? 여기 호출했을 때 일부터 십까지, 여기 호출했을 때 일부터 십까지. 근데 왜 일부터 십까지죠? 제가 함수 안쪽에 그냥 일부터 십까지 프린트 하는 거를 적어놨으니까요. 자, 그러면 함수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한 번도 호출된 적이 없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몇 번 나올까요? 그쵸. 안 나옵니다. 여러분, 함수를 만드는 거랑 함수를 호출하는 거는 완전 다릅니다. 함수를 만들기만 하면은 실행이 안 돼요. 보이시나요? 분명 일부터 십까지 프린트가 있긴 하죠? 근데 안 나오죠? 왜? 함수 안에 집어넣는데 함수를 호출 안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안쪽을 다 실행시키고 싶으면 이렇게 함수를 한번 불러줘야 됩니다. 너 실행해 라고요. 자, 여러분 이건 마치, 마치 그런 거예요. 여러분 대학 과제가 있죠? 그쵸? 과제를 열심히 했어요. 다, 다 했어요. 근데 제출을 안 했어요. 그러면 해봤자죠? 그러니까 만들어만 놓고 이렇게 제출을 안 하면은 그 누구도 내가 과제를 했다는 걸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얘도 함수를 만들어만 놓고 아무도 안 불러주면은 얘가 파이썬은 알겠죠. 얘가 있는 걸. 근데 우리는 모릅니다. 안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함수 호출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이 함수를 만들고 나서 이제 저희 생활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누가 이제 하루에 일부터 십까지 출력해 달라고 하면은 저는 단순히 이 A만 호출해주면 돼요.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여러분 같아도 보세요. 일부터 십까지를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이런 식으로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요? 제가 이 한 줄만 실행을 해도 일부터 십까지가 다 나오는데 코드 낭비가 좀 덜 되겠죠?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이점이 뭐 있냐면 어 일부터 십까지가 아니라 일부터 십일까지 출력해줘 라고 하면 전 뭐만 바꾸면 된다? 여기에다가 십일까지만 이렇게 출력해주면 됩니다. 이것만 수정하면 돼요. 한 번만. <clears throat> 그러면 알아서 함수 호출됐을 때 십일까지 출력을 해주겠죠. 보이시나요? 나머지도 알아서 다 바뀝니다. 아까는 어떻게 됐다? 제가 일일이 어 십일까지가 아니라 아 십까지가 아니라 십일까지 하면은 얘도 바꾸고 얘도 바꾸고 또 얘도 바꾸고 이거 바, 반복을 계속 했, 해야 됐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는 그냥 이쪽 한 번만 바꾸면 끝난다. 그 다음 또 하나, 어 저한테 누군가는 십일까지, 누군가는 오까지 출력해달래요. 그럼 저는 또 어떻게 하면 되냐? 알겠습니다 하고 함수 B를 만들어요. 함수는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뭐가 가능하다? 십일까지 출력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함수 A로 호출하면 되고요. 오까지 출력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함수 B를 호출해주시면 된다.
이렇게요. 함수 이름만 안 겹치게 잘 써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함수를 여러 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잘 보이시, 잘 보이시죠? 이거 오까지 출력된 거. 여러분, 여기까지 함수를 대충 왜 쓰는지 아시겠나요? 복붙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일일이 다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셔도 돼요. 근데 이런 식으로 뭔가 패턴이 똑같다 라는 거는 정의를 해놓으세요. 저는 이 녀석을 A라고 정의를 해놨었고 그 다음 이 녀석을 B라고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함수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 얘를 이렇게 들어서 그렇지 사실 아마 어? 근데 이거 while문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신 분 계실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냥 단지 워밍업일 뿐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수를 계속 쓰면서 이제 요게 왜 쓰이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갈 겁니다.